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오늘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동사가 나옵니다. 묻되 그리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물었습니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누가 대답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저는 아주 중요한 질문들을 제자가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했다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비밀을 알 수 있거든요. 그들이 무슨 질문을 했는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 그것을 하고 싶은데 무엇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질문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오, 굉장히 중요한 대답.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즉 메시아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 일을 하면 다른 많은 일을 하는 것도 빛을 발하는 것이고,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다른 것을 아무리 많이 해도 빛나지 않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오늘 메시지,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다. 아멘. 믿다라는 것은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받아들인다. 생명이신 예수님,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내 인생 가운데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믿는 것인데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일, 이 일을 소홀히 하지 말길 바랍니다. 많은 일들을 하느라고 바쁘고 부산하지만 정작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소홀히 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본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을 믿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이 일, 이 일, 이 일을 평생토록 잘 감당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저 경기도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해주시고 그 일을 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잘 믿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따르게 해주십시오. 돌아서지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